우주공간을 만들어보자. 너무 긴장이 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사 학년 손다인입니다. 오늘 수강 신청 날인데 저도 이제 수강 신청을 해야 되잖아요. 일 학년 때는 코로나, 이 학년 때도 코로나, 삼 학년 때는 현장 실습, 사 학년 때 이제 드디어 학교를 다니게 되었는데 우선 수강 신청부터 해야겠죠? 저만의 수강 신청 꿀팁을 알려드릴까 해요. 네이버 초시계 설정해놓고 그 다음 가장 중요한 수강 신청 잘 되는 주파수를 찾아라. 자, 이렇게 주파수도 틀어놓고 칠 분 정도 남았는데 자, 이때 뭘 해야 되냐? 응원을 또 받아야겠죠? 자, 이제 몇 분 남았죠? 일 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너무 긴장이 됩니다. 준비할게요. Let's go, let's go!
누나, 오늘 수강 신청 날 아니야?